어, 제가 아이패드를 아직 잘 못 다뤄서요. 얘들아, 이거 필기가 난 이렇게 잘 해놨는데 잘렸더라고. 이따 너네가 좀 그 잘린 부분들만 적으면 되는데. 아, 졸라 어려워요, 진짜. 이거 난리 나거든? 아, 어우, 어우. 아, 내용은 안 어려운데 이게 문장 구조들이, 아, 이거 진짜, 야, 이거 서술형 나올 만한 게 너무 많아. 둘 다 이제 어법, 어휘, 서술형 난리 나거든, 이십일, 이십이? 나라면은 서술형으로 낼 것 같은, 나라면 이십일 번 서술형으로 낼 것 같거든? 진짜 상당히 어려워. 잘 봐야 돼, 이거. 나는 이거 무조건 어법, 어휘, 서술형 이거 내면 좀 사악하긴 한데. 아휴. 자, 볼게요, 여러분. 일단 이십일 번이고, 어, 주제 먼저 잡고 넘어가자. 주제는 그, 이거 초록색 되고 있지? 딴딴, 어, 된다. 주제는 일단 균류. 그러니까 뭐 병균이라던가 막 그 곰팡이균 이런 거 있잖아. 그 균류가 자신의 생존의 안전, 안정성을 위해서 숲의 다양성에 기여를 한다. 이런 내용이야. 그러니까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밑에 내가 적어놓은 거 C 있는데 봐봐. 너네 이거 잘렸을 거야. 저거 잘렸으면. 자, 다양성이라는 게 숲의 안정성, 안전을 제공해 줄 거야. 근데 균류, 이 곰팡이균 이런 놈들이 안정적인 조건이 있어야 살 수 있는 애들이거든. 그래서 얘네가 땅속에서 다른 다양한 종들을 보호하고 지원한대. 이렇게 다양성을 만든대, 숲에. 그래서 지들, 지들도 살 수 있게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적으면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 자, 그러니까 병균들이 얘들아, 어, 안정적인 환경에서 잘 살 수 있는데, 안정적인 환경을 만들려면은, 안정적인 환경을 만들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숲이 좀 어디다 적어놨지 나? 어, 다양성이 있어야 돼. 숲에 다양한 종들이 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균류가 다양한 종을 막 보존시키려고 막 그렇게 노력을 한대요, 땅속에서. 왜? 그렇게 다양하게 종들을 유지시키면 숲이 안정적이 되고 안정적인 환경에서 지들도 잘 살 수 있으니까. 균류가 똑똑한 거지. 자, 여러분 볼게요. 자, 일 번 문장 들어갈 건데요. 위에도 이따가 잠깐 볼게요. fungus, fun, fungi, fungi 발음이 좀 많아요. fungi. 진짜 사전 치면은 발음 다 나와. fungi, fungi, fungus.
됐어요.
열다섯 개?
더해. 자, 일 번 문장부터 봐봐, 얘들아. 봐봐. I suspect. 나는 suspect 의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선 짐작하다라는 뜻이야. 나는 짐작합니다. that절을요. 자, 이렇게 된 상황이야. that절 괄호 안 닫았네. 끝까지 그냥 닫아주세요, 이렇게. 자, 나는 짐작합니다. 자, 뭐라고 짐작하냐면은 fungi, 그 발음 되게 많아. fungi, fungi, fungi. <laughs> 여러분, 요 위에 잠깐 올라가서 볼게요. fungus 하면은 여러분 이게, 이게 단수입니다. 오늘 계속 등장하는 요 fungi는요, 여러분 복수예요. 복수입니다. 자, 이 균류들입니다, 여러분. 요 균류들이 are, 왜 are 쓴지 알겠지? is 안 쓰고. A little more forward thinking. 조금 더 앞서 나가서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나는 짐작을 한대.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단어 forward, 앞서 나가다, advanced, evolved, improved. 뭔가 좀 더 생각이 트였다, 앞섰다, 좋은 뜻이에요. Than 누구보다? Their larger partners라고 돼 있는데 그들의 조금 더 큰 친구들, 그러니까 나무들보다 조금 더 균류가 똑똑해, 앞선 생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문장 볼게. 오른쪽 넘어와봐. 오른쪽 필기. 균류의 생각이 다른 종들보다 좀 앞섰대요. 지들보다 큰 나무들보다 좀 더 생각이 트여 있다, 앞서 있다, 앞서 나가 있다. 자, 이번 문장 보면요. Among trees, 나무들 사이에 each, 여러분 이것도 위로 잠깐 올라가서 핑크색 글씨 볼게요. Species 같은 경우는 여러분 단수도 species, 복수도 species. 그러니까 a species, two species, three species, one hundred species. 여기 보면은 each 뒤에 단수명사니까 여러분 단수동사 쓴 거예요. Each 뒤에 단수명사니까. 지금 each 뒤에 단수명사 단수동사인 거야. 어렵지 않지? 자, 각각의 종은요. fight. 그러니까 나무들 사이에서 각각의 나무 종은요. 싸웁니다. Other species. 여러분, other 뒤에 복수명사 나오니까 이때는 복수명사겠지. Species는 그냥 눈치로 알아야 돼, 눈치로. 그래서 각각의 종이 다른 종들이랑 다툰데 나무들은. 그러니까 옆에 막 그 무슨 이상한 뭐 버드나무 있으면 내가 막 버드나무 공격하고 막 이런데. 독 뿜고 막. <laughs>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오른쪽 또 넘어와서 보세요. 나무들은 종들끼리 싸워요. 자, 여기까지 내용 잡았지? 자, 삼 번에 이제 let's assume, 우리 한번 가정해보자, 추측해보자 라고 했어. 이거 예시입니다. 예시. 상황 하나 들어보는 거야, 지금. 볼게요, 여러분. 자, let's assume. 가정해보자. that절을요. 자, that 생략돼 있는데 지금 목적어 자리에 that 생략된 거야. 자, that절을 가정해보자. 자, that절 보겠습니다. The beeches. 여러분, 이거 너도 밤나무인데, 야, 너도? 너도 밤나무야?
죄송해요. 나도 밤나무야. 안 할게요. 아, 나도, 나 오늘 너도 밤나무, 이거 읽으면서 계속 너도 밤나무 할 때마다 계속, 그럼 나도 밤나무? 이게 생각이 나가지고 죽을 뻔했어. 너도 밤나무 나올 때마다 그 생각이 들었다고. <laughs> 자, 너네도 이제 들 거야, 아마. 너도 밤, 너도 밤나무? 나도. 미안, 나. 자, 할게요. 자, 우리 가정해보자. 너도 밤나무. 자, 너도 밤나무. 여러분, that절 속의 주어가 지금 너도 밤나무인 거고요. that절 속의 동사가 could emerge입니다. 보입니까? 그럼 선생님, native to Central Europe이 뭡니까? 할 건데요. 여러분, native. 토착, 토착인, 토착의 형용사예요. 근데 지금 native 뒤에 이렇게 전치사 to Central Europe 전치사 명사가 붙어가지고 형용사 구가 됐기 때문에 뒤에서 꾸며준 것뿐이야. 알겠지? 자, 어떤 너도 밤나무? <laughs> 아, 너도 밤나무 이름 진짜 킹받네. <laughs> 자, 중앙 유럽의 토착인, 그러니까 중앙 유럽에서 뭐 생겨난 그러한 너도 밤나무가 could emerge. 나타나다, 나타날 수 있다고 가정해보자. 여러분, emerge는요, 적어놓으세요. 일형식 동사거든요. 주어 동사하고 끝나야 돼요, 원래는. 그러니까 die가 얘들아 일형식 동사거든. He died. 그는 죽었다. die랑 같은 일형식 동사야. 그러면은 얘들아 일형식 동사는 뒤에 뭐 보어라던가 목적어라던가 이런 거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거 들어봤을 거야. 이거 봐봐. He died. 원래 원래 문장 끝나면은 happily 부사 같은 거 붙여줘야 되잖아. 쓸데없는 거. 근데 happy 이거 들어봤을 거야. 예전에 교과서 때 한번 했었어. 어, 선생님, 이 문장은 분명히 여기서 끝났어야 됐는데 여기 왜 형용사가 붙어 있습니까? 이걸 우리가 여기 붙은 이 형용사를 유사보어라고 부릅니다. 그가 죽을 때의 상태를 나타내주는 거예요. 상태를. 여기도 마찬가지야. 상태를 나타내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 너도 밤나무가 나타나 어떠한 상태로 어떠한 상태로 나타난 거야? 그냥 우세한 상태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우세한. 형용사고요. 여러분 이거 유사보어예요. 자, 일형식 문장, 일형식 동사가 이제 나와가지고 일형식 동사에서 딱 끝났는데 뒤에 형용사 하나 붙어있다 그러면 유사보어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어떤 상태로 나타난다고 가정해보자? Let's assume, 가정해보자. 너도 밤나무가 좀 이렇게 우세한 상태로, 우세한 상태로. 여러분, 거기에 동의어 많이 적어놨어요. Victorious 단어 짱 어려워, 이씨. Victory, victory. 이기다잖아. 우승이잖아, 그치? Victorious, 우세한. 이기는, winning. Triumph가 우승이잖아. 그래서 triumphant 하면은 우세한, dominant, 우세한, predominant, 우세한, prevailing, 우세한. 자, 이렇게 우세한 상태로 나타난다고 가정해보자. 어디에서? In most forests. There. 그곳에 있는 Central Europe이겠지. 그곳에 있는 대부분의 숲속에서 너도 밤나무가 우세한 상태로 나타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 그것도 오른쪽에 정리해놨습니다. 왜? 교과서보다 내용이 확 어려워졌어요. 자, 너도 밤나무가 우세한 경우를 가정했어. 지금 A번.
자, 사 번 문장 볼게요. Would this really be an advantage? 자, 여러분, 이거 원래 this would be 이런 문장이었을 텐데 this would really be 이런 문장이었어. This would really be. 근데 여러분, 의문문 만드니까 would 앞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would this really be, 요것이 정말로 될까요? An advantage, 이점이 될까요? 좋게 될까요? 이게 진짜 좋을까요? 가끔씩 그런 사람 있다. Would 못 보고 would this really, this니까 is 써야지 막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 <laughs> Can this be? Would this be? Will this be? 자, 요게 요게 좋을까요? 자, 그래서 A번 오른쪽에 내가 필기해 놓은 거 보면은 자, 너도 밤나무가 우세할 때가, 즉 다시 말해서 종의 다양성이 엄청 적은 경우야. 다양성이 없는 경우. 다양성이 없는 경우. 이게 좋을까라고 물어봤어요. 얘들아, 좋을까? 좋을까? 절레절레, 그쵸? 자, 오 번 문장은 이제 오 번, 육 번 문장은 가정법 과거인데요, 여러분. 가정법 과거 어떻게 생겼어? 주절 어떻게 생겼어? if절 어떻게 생겼어? if 주어. 동사 과거형이나 were. 쉼표? 주절은 어떻게 써? 주어, 조동사 과거형, 우크마 쓰고 동사 원형. 그래서 거기 볼게요, 여러분. 오 번 보면은 어, 주절로 시작합니다. if절 말고 주절로 시작해가지고요. 원래는 주어, 우크마, 동사 원형. 근데 지금 의문문이어서 what 있고 what이 이제 의문사이면서 주어입니다, 여러분. what 있고 우크마 있고 동사 원형 있는 거야. 그 다음에 if절 한번 볼게. if 나오고 a new pathogen 주어 나오고 동사 과거형. 형태 보여요? 형태 보여요? 자, 여러분 봐봐. if절 먼저 볼게. if 나오고 주어 나오고 came 동사 과거형. 주절 볼게요. what이 이제 의문사면서 주어인 거예요. 무엇이 일어날까? 무엇이 은는이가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주어 나오고요. 우크마 나오고요. 동사 원형 나오고요. 그래서 형태 지금 내가 밑줄 그은 부분들 시제에 맞춰줘야 돼. would happen이랑 came이랑 둘 다 이제 가정법 과거 형태로 맞춰줘야 됩니다, 여러분. 자, what would happen? 현재 사실 반대니까 그냥 현재 사실 만약 뭐뭐 하면 어떨까 그냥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happen 자동사예요, 자동사. 수동태 돼요, 안 돼요? What would be happened 안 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If 만약 뭐 한다면 a new pathogen 새로운 병원균이 came along, 여러분, 현재 사실 반대야. 과거로 해석하지 마. 생긴다면 came along 생기다 나타나다 생긴다면 어떤 병원균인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That infected most of the 너도 밤나무 and killed them. 자, 주격 관계대명사 절 속에 여러분 지금 infected 동사 하나 있고 kill 동사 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잘 해석해보자. That infected 감염시키는 most of 대부분의 그 너도 밤나무들을 감염시키고 them 가리키는 것 대부분의 너도 밤나무야. 대부분의 너도 밤나무들을 죽여버리는 그러한 병원균이 나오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 라고 해석이 되는 거야.
자, 일단 주격 관계대명사 that 별표 두 개 있는 거는 따로 설명해 줄 거야. 자, 오른쪽 넘어가 봐. 오른쪽 필기로 넘어가면은 이제 너도 밤나무를 죽게 만드는 병원균이 나와가지고 대부분의 너도 밤나무들을 죽여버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까? 라고 지금 해석이 된 상황이고요, 여러분. 자, 여기 that에다가 왜 별표 쳐놨냐면요, 여러분. 지금 that 앞에 선행사 안 보이죠? That 앞에 came along 있잖아요, 그쵸? That 앞에 선행사 잘 안 보이죠, 그쵸? 그래서 여기다 뭐 쓰기가 쉬워요? What 쓰기가 쉬워요. 관계대명사 what 쓰기가 쉬워요. 왜? 선행사 없어 보여서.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관계대명사 what절은요, 명사절이거든요? 이 자리에 지금 명사가 나올 수 있는 자리니? 자, if a new pathogen came along, 새로운 병원균이 생겼다면 하고 문장 완전하게 끝났잖아. 명사 못 나와. 지금 얘는요, 뭐 형용사나 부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형용사는 어차피 그냥 꾸며주는 역할만 하고 별다른 역할을 안 하니까 나와도 되는 거잖아요. 여기 what 나오면 안 돼, 얘들아. 명사, 명사가 나올 수 없는 자리야. 선생님, 그러면은 뭔데요? 선행사도 없는데. 선행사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자, that절이 여러분 왜 이렇게 뒤로 빠졌냐면요. 너무 길어가지고 선행사 뒤에서 꾸미기에는 봐봐, 나 봐봐. 화면 봐봐. 여기서 that절이 꾸며주기에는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뒤로 빠진 것 뿐입니다, 여러분. 여기 분명히 선행사 있어요. 어떤 선행사 있는지 해석해볼게. 자, 대부분의 너도 밤나무를 감염시키고 죽이는 새로운 병원균. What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왜 별표 친지 아시겠죠? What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선생님, 근데 만약에 이거 서술형 나왔을 때 that절을요, 여기다 붙이면 안 됩니까? 여기다 붙이면 안 됩니까? 원래 자리? 돼요. 돼요. 여기다 넣어도 되고요. 여기다 넣어도 돼요. 자, 그래서 새로운 병원균이 나타나가지고 걔네 다 죽여버리면 어떡해요? 자, 육 번 문장 보겠습니다. B, 순서별 B. In that case. 그 경우에는, 여러분 이거 문장 순서 맞출 수 있겠지? 삽입이나 순서 나왔을 때. 그 경우 어떤 경우야? 새로운 병원균이 등장해가지고 감염시키고 죽여버리는 경우. 그 경우에 wouldn't it be more advanced? 또 가정법 과거입니다, 여러분. 봐봐. It가 이제 주어, would be가 우크마 동사 원형, 원형이고 그 다음에 if절 볼게. If there를 그냥 주어라고 칠게. 주어 아니야. 주어 아닌 거 아는데, 부사인 거 아는데 주어라고 칠게. 주어. 비동사의 과거형 혹은 were. 아니 아니 동사의 과거형 혹은 비동사는 were. 동사의 과거형 혹은 비동사는 were. 그래가지고 지금 어, 주어 if 주어 were 그 다음에 주절에는 주어, 우크마, 동사원형. 가정법 과거 맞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해석해볼게. Wouldn't it be more advantageous? 여러분, 이거 it은 해석 딱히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더 advantageous, 막 이득이 되는, 유용한, 더 유용하지 않을까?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요? If, 만약 there were, 있다면 a certain number of, 일정한 수의 다른 종들이 있다면 around, 주변에. 주변에 일정한 수의 다른 종들이 있다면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그런 경우에 다 죽은 너도밤나무가 다 죽은 경우에. 자, 그 일정한 종의 다른 일정한 수의 다른 종들의 예시는 여러분 거기 삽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크, 참나무, 메이플, 나, or <laughs> firs, 전나무. 요런 것들이 주변에 있다면 좀 더 낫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본 문장이고 뒤에 볼게. 또 주, 주격 관계대명사 또 있어. That would continue to grow and provide. That would. 여러분 이거 봐봐. 관계대명사 절 속에 어떻게 돼 있냐면은 자, 여기 조동사 있죠. Would continue, would provide 병렬 구조. 동사 원형, 동사 원형 병렬된 거야. Continue to grow 계속해서 자랄 그리고 제공해줄 그늘을. 어떤 그늘인지 볼게요. Needed 필요되어지는 for 뭐를 위해서? 새로운 어, 세대들 of young beeches 새로운 세대의 어린 너도 밤나무들의 새로운 세대를 위해서 필요되어지는 그러한 그늘을 제공해줄. 자, 뭐 하기 위해서? 싹이 나고 자라기 위해서. <laughs> 너무 어렵죠, 여러분. 자, 그래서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해석해 볼게요. 육 번 문장은. 내용은 이해 갈 거야. 자, in that case, 그러한 경우에, 그러니까 다 죽은 그 경우에, 너도밤나무가 다 죽은 경우에, 거의 다 죽은 경우에, wouldn't it be more advantageous? 더 낫지 않을까요? 만약에 일정한 수의 다른 종들이 주변에 있다면, 예를 들어서 참나무, 단풍나무, 전나무 같은 애들이. 자, 어떤, 어떤, that이 못 꾸며줘. Other species around 꾸며줍니다. 주변에 있는 다른 종들. 어떤 종들? 계속해서 자라고 그 바이러스의 영향을 받지 않고 계속해서 자라고 그리고 그늘을 제공해줄 어떤 그늘인데? 필요되어지는 새로운 그 너도 밤나무의 세대들이 싹이 나고 자랄 때 자라기 위해서 필요되어지는 그 그늘을 제공해주는 그 다음에 계속 자라는 그러한 다른 종들이 주변에 있으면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 해석도 어려운데 써봐야 돼. 해석도 어려운데 써봐야 돼. 어쩔 수 없어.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 보면요. 오른쪽 넘어가 볼게요. 자, 일정한 수의 다른 종이 있으면 걔네가 뭘 제공해주지 않을까? 어린 너도밤나무가 싹 틔우고 자라는데 필요한 그 그늘을. 너무 애기들인데 애기들 싹 나고 있는데 지금 햇빛 너무 쨍 하면은 다 죽을 거 아니야. 말라 죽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한 그늘을 조금 제공해 줄 수 있는 다른 종의 다른 종들이 조금 있는 다양한 종들이 있는 게 낫지 않을까 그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그거 하나만 안 봐가지고 그거 하나만 보고 넘어갈게, 얘들아. Needed.
자, 여러분 지금 피피가요. 과거 분사가요. 그늘 꾸며줬죠? 자, 분사가 꾸며주는 명사를 우리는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부른다 했지. 은는이가 붙이자. 자, 그늘이 필요로 해요? 아니면 그늘이 그 애기들에 의해서 필요가 되어져요? 되어져요. 이디. 어렵죠. 난리 나죠. 머리 아프죠. 하품 한번 하고. 자, 그래서 한 가지 종만 있을 때는 당연히 <clears throat> 그 종이 어떤 균의 영향을 받았을 때 위험할 수 있다. 그 종이 거의 멸종까지 갈 수 있다. 자, 칠 번 문장 가겠습니다. 순서 배열 C. 자, diversity. 다양성. 유의어. Variety. 그 다음에 coexistence. 공동 존재. 다양성. 공동 존재. 자, 그 다양성은요, provides, 제공해줍니다. Security, 뭐를 제공해줍니까? 안전이요. 아니면 안정성. 안전을 제공해줍니다. For ancient forest. 얘들아, 오래된 숲에. 오래된 숲에 안전을 제공해줍니다. 뭐가요? 다양성이. 그럼 즉, 숲이 안전하려면은 뭐가 있어야 된다? 다양해야 된다, 종들이. 이해가지? 자, 계속 볼게요. 자, 팔 번. Because, 왜? Fungi, 그, 계속 발음 다르게 하는데. 자, 그 균류는요. 복수야. Are also very dependent. 아주 의존적이거든. On, 어디 어디에. Stable, 안정적인 상태에 아주 의존적이거든. 균류가 살아가려면 안정적인 상태가 필요하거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fun, fungi들이 그 안정적인 상태가 필요하기 때문에, they, 그 균류들은요. Support, 뭐 합니다? 지지합니다. Other species, 다른 종들을요. 어디에 있는? Underground, 지하에 있는. And, 그리고, 아, 이거 지하에 있는 이라기보다는 그냥 우리 그걸로 볼게. 부사로 볼게. 지하에서. 땅 속에서. 아, 지하에서 이상하다. 땅 속에서라고 적어 놓을게. 부사, 땅 속에서. 형용사로 보지 않고요. 자, 땅 속에서 다른 균들을 지지해 줍니다. 그리고 protect them, 보호해 줍니다. 다른 균들을. From, 뭐 하는 걸로부터? Complete collapse, 완전한 붕괴로부터. 자, 다른 종들을 완전한 붕괴로부터 보호해 줍니다. To ensure, 뭐 하기 위해서? 어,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That절을. That절 볼게요. ensure의 목적어로 나온 that절.
One species of tree. 나무의 한 가지 종이, 여러분 이거 one species니까 단수죠. Doesn't manage 알겠죠? 수일치. 나무의 한 가지 종이 doesn't manage to, 자, 가까스로 해내다라는 뜻인데, 자, 해내지 않게 하기 위해서. Dominate는 이제 동사인데요, 여러분. 어, 뭔가 좀 우세하다, 막 지배하다 이런 뜻이야. 한 가지 종이 장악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땅 속에서 여러 가지 종을 보호하고 그 다음에 종의 완전한 붕괴를 막고 있대요. 균이. 이해 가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빈칸 뚫은 부분들은요, 여러분 주제문입니다. 자, 오른쪽 넘어갈게. 오른쪽 필기 넘어가가지고, 자, 다양성이란 게 숲의 안정을 제공하고요. 균류라는 게 그 안정, 안전, 그거에 의존을 하는 애이기 때문에 균은 즉 다양성을 보존해야 지들이 살 수 있겠지. 그래서 땅속에서 다른 종을 보호하고 지원을 해준대요. 그래야 지도 살 수 있으니까. 이해가죠? 졸라 어렵죠? 난리 났죠? 이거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은데 이십오 분? <laughs> 자, 주제 잡을게요, 여러분. 균류는 생존의 안정성을 위해서 숲의 다양성에 기여를 한다. 그러니까 지 생존의 안정성을 위해서 숲의 다양성에 기여한다. 자, 이것도 볼게요. Fungi. 여러분 이거 잘렸어요. 적으세요. 안 잘렸나? Contribute to, 여러분 이거 contribute to 기여하다, 초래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초래합니다. 기여합니다. 어디에? The diversity, 다양성 of forest. 숲들의 다양성에 기여합니다. 숲들의 다양성을 초래합니다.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Ensure their survival. 지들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서. 이해는 가죠. 내용은 쉬웠어요. 내용은 어렵지 않고요. 자, 이거 나올 수 있는 거 여러분 빈칸 나올 것 같아요. 빈칸 나올 것 같고요. 어, 어휘랑 어, 나 안 적었는데 어법 서술형. 그 다음에 이제 흐름 잘 보이지? 에이비씨. 흐름 순서 정도까지 나올 수 있어. 이십일, 이십이는 나 같으면 무조건 낼 것 같거든? 그래서 이십일 잘 보세요. 여러분 잘 봐서 오시고요. 하나만 진도 나가기는 애매한데 시간은 끝났기 때문에 고민을 좀 해봐야겠군. 아, 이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십이도 어렵다? 이십삼은 좀 나은 것 같고.